의사도 권하는 항암 당근 사과 주스. 건강을 지키는 특별한 방법 다섯 가지. 당근과 사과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베타카로틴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. 하지만 당근과 사과를 그냥 갈아 드시면 영양소의 절반도 흡수하지 못합니다. 영양소를 백 퍼센트 흡수하는 황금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당근은 반드시 익혀서 드세요. 생당근보다 익힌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무려 육 배나 높습니다. 오 분만 살짝 쪄서 사용하세요. 둘째, 식초 한 스푼을 넣으세요. 식초의 산성 성분이 영양소 흡수를 도와 염증 완화 효과를 높여줍니다. 셋째, 반드시 기름 한 스푼을 넣으세요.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라 기름과 함께 섭취해야 흡수가 잘 됩니다. 올리브유나 들기름이 좋아요. 넷째, 생강 조금을 함께 갈아주세요. 생강은 천연 항염증제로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줄여줍니다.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잔씩 드시면 눈이 맑아지고 만성 염증이 줄어들며 면역력까지 높아집니다.